새해가 되면 굳이 해돋이 보러 바다까지 갈 필요가 없죠.
보통 척.
무인도에 떨어졌을 때 땔감을 구하러 가지 않고도 떨어진 내 남편의 머리카락 주워가지고 이제 불도 지필 수 있고, 그리고 가발 쓰고 벗었을 때 그 갭 차이, 갭모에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약간 두 남자를 사귀는 그런 느낌도 들 수 있고. 결혼식 후 당황스러운 남편 월드컵. <laughs> 겁쟁이 남편, 밖에서도 만지는 남편. 겁쟁이 같은 경우에는 그 남성성이 떨어져 보일 수는 있어요. 완전 쫄아가지고 남들한테 한마디도 못하고. 근데 오히려 그게 걱정이 없을 수도 있어. 막 어디에서 막 싸우고 다니고 이런 것보다는 진짜 겁쟁이 남편이 백 배 나아. 그러면 오히려 제가 남편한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어요. 남편이 누군가한테 쫄아 있을 때 내가 승모 한번 보여주면 바로 서열 정리, 진압 완료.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제 남편에게 굉장히 제가 필요한 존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슬픈 일이 있어서
겁쟁이 남편이면 위급한 상황에서도 겁에 질려 도망가는 거 아닌가요?
오히려 그게 나을 수도 있어. 나는 싸움 일으키는 사람을 정말 싫어해요.
빨리 오른쪽 눌러주세요.
저는 싸움을 진짜 저 완전 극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막 예를 들어 운전을 해. 나 옛날에 그런 적 있어. 운전을 하는데 내 친구가 한번 삔또가 상할 때가 있잖아요. 운전하다 보면. 얘 때문에 내가 엄청 당황했을 때 그때 걔가 막 그 차를 쫓아가는 거야. 근데 나는 그때 너무 당황스럽더라고. 약간 보복운전 그런 거 하거나 내려가지고 싸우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 저는 가장 극혐하고, 저는 오히려 겁쟁이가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밖에서도 만지는 남편, 이거는 남한테만 안 들키면 상관없어요. 근데 막 친구들 앞에서 막 내 승모 주무르고 막 이거는 조금 둘만 있을 때 그렇게 스릴 있게 이렇게 한번 딱 만지고 이런 거는 괜찮은데 친구들 앞에서 막 주무르거나 이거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네요.
좋은 노래 추천드리겠습니다. 그거 즐겁게 하시길.
밖에서도 만지는 남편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문신 있는 남편, 영혼 상실. 이건 좀 그러네. 저는 저번에도 말했지만 문신 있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일단 문신은 저는 진짜 작은 문신이거나 아니면 내가 용납할 만한 그런 의미가 있는 문신들이 있잖아요.
밖에서도 자기 거
가족들이랑 했다거나 죽은 강아지를 새겼다거나 이런 것들이면 이해가 가능한데, 그냥 치기 어린 마음에 멋있어 보여가지고 막 그렇게 했던 그런 문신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저랑 가치관이 좀 다르다고 생각이 되어서 저는 하고 싶은 게 있어도 계속 남는 거라면 좀 고민하고 심사숙고하고 그런 거에서 함부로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거든요. 이런 거에서도 그 사람의 가치관을 볼 수 있다고 판단이 돼서 저는 이왕이면 문신 없는 사람을 추구를 합니다. 옛날부터 말해왔지만 눈썹 문신은 당연히 괜찮지.
엉덩이에 나비 문신은 어떤가요?
어, 그건 좀 섹시하긴 한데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네요. 사람들 앞에서 둘만의 은밀한 얘기하는 남편. 성적인 얘기까지 하는 거야?
아, 이거는 좀 많이 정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약간 그 연인 간의 약간 그거죠. 이거는 예의죠. 예의, 매너죠. 둘만의 그런 은밀한 얘기들은 어디 가서 꺼내놓지 않는 게 암묵적인 룰인데 이거를 해버리면 친구들 사이에서도 안 좋게 볼걸? 그 사람은? 정상적인 친구들을 사귀었다면 이런 얘기를 꺼내는 순간 그 친구들 사이에서도 좋지 않게 봅니다. 무서운 문신 남편, 은밀한 얘기하는 남편. 저는 둘 중에 더 최악을 고르라면 이쪽인 것 같네요. 뚱뚱해져가는 남편. <laughs> 약간 로드호그 느낌. 타이트하게 옷 입는 남편. 저는 이거는 조금 많이 부담스럽네요. 뚱뚱해져가는 남편은 저는 오히려 좋아요. 왜냐면 저는 일단 한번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이 어떤 모습이든 약간 사랑하는 타입인 것 같거든요. 너무 귀여워 보여. 이 사람의 뱃살도 너무 귀엽고 이 사람이 뭐 대머리로 밀어도 귀엽고 다 너무 사랑스러워 보여. 근데 나한테만 그러면 멋있어 보이는 거잖아. 옛날에는 모두에게도 멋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얘가 살이 쪄가면서 더 이상 내가 이제 불안해할 이유가 없어진 거야. 내 눈에만 멋있어 보이니까. 그래서 저는 뚱뚱해지면 오히려 좋습니다. 내 남편을 만나면 나는 살 찌우고 싶어요. 그래서 나만 보게. <laughs> 타이트하게 옷 입는 남편은 이런 느낌이면 조금 많이 사고일 것 같습니다. 특히나 나의 남자친구의 나만 볼 수 있는 그런 은밀한 그런 부위까지 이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내버리면 저는 조금 빡칠 것 같아요. 타이트하게 옷 입는 남편 고를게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자르하면? 리액션 없는 남편이랑 주말에 티비만 보는 남편. 티비 보는 거? 괜찮아. 나랑 같이 보면 돼. 취향만 맞으면 이거는 괜찮거든요. 남편이 보고 싶은 거 볼 때 나도 할 일 하면 되니까 뭐 어떻게 모든 걸 똑같이 같이 하겠어요. 하루 종일 여가 시간을 함께 보낼 수는 없다고 생각해서 어쨌든 주말에 티비만 보는 남편, 이 정도는 제가 어느 정도 선에서는 이해할 수 있거든요.
스킨십.
근데 인간을 사랑한 레고 리액션 없는 남편은 조금 진짜 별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리액션을 제가 정말 잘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리액션에도 되게 민감해요. 내가 이제 어떤 말을 했을 때 그 사람이 그거에 대한 표현이 없고 약간 그러면 혼자서 걱정을 많이 하고 눈치를 보는 타입이거든요. 티키타카가 연인 사이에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리액션 그리고 표현하는 거 저는 연인 사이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인간을 사랑한 레고 <laughs> 같은, 아 이거 짤 선정이 너무 이런 느낌은 조금 저한테 힘들 것 같아요. 연애가 행복하지 못할 것 같은 느낌? 뭐든지 대충 하는 남편, 그리고 암내 나는 남편. 와, 이거 너무 싫다. 너무 대충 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암내 나는 남편. 근데 암내 기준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면 암내, 정수리 냄새, 뭐 땀 냄새 이런 것들이 더럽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물론 굉장한 사람을 내가 못 만나봐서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어쨌든 그 사람의 체취? 그저 해리의 발바닥 냄새 꼬순내 같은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암내 나는 남편보다는 대충 하는 남편이 더 싫은 것 같아요. 왜냐면 대충대충 하는 사람은 제가 이제 살아오면서 느꼈는데 그 사람 관계에서도 대충대충해요. 그래가지고 뭔가 일처리를 대충대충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그 책임감이 좀 없다는 말이고, 그게 인간관계에서도 나타나고 연인관계에서도 그게 나타나더라고요. 책임감이 떨어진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대충 씻어서.
그래가지고 저는 뭐든지 대충 하는 사람은 일단 제가 이성적으로 매력을 못 느끼기도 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한테 저는 이성적인 매력을 애초에 느끼는 것 같습니다. 뭐든지 대충 하는 남편, 술 먹으면 개 되는 남편. 합성이야 뭐야? 상남자 남편? 아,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십상남자인데 이거는? <laughs> 가끔씩 그런 게 뜨잖아요, 여러분. 남자들이 더 일찍 죽는 이유. 약간 그런 개념인 것 같고, 술 먹으면 개 되는 남편은 너무 싫죠. 뭐 개 된다는 뜻이 이제 귀여워진다는 뜻이야. 갑자기 와가지고 나한테 막 꼬리 흔들면서 막 와서 이런 거는 괜찮은데 진짜 개새끼가 돼버리면 이제 좀 사고기 때문에 갑자기 막 어디 가가지고 싸움 걸고 다니고 이러면 조금 사고기 때문에 개 되는 남편은 조금 그래요.
부자는 시인 아니냐 키읔 키읔 키읔.
어쨌든 상남자 남편, 이거는 상남자 남편은 어떤 면에서는 멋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위험한 행동을 하는 거면 나는 남편이랑 오래오래 happily ever after 하고 싶은데 걱정될 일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좀 걱정이 되지만 술 먹으면 개 되는 남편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 상남자 남편이어도 내가 옆에서 잘 말려주고 잘 이렇게 교육시키면 되니까 오은영 선생님 마냥 개가 돼버리면 이거는 이제 이성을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개 되는 남편 고를게요. 친구 좋아하는 남편, 몰래 야동 보는 남편. 제가 궁금한 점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서 몰래 야동을 보면 머리도 함께 빠지나요? 그러니까 여기에 탈모인 남편까지 혹시 포함이 되어 있는 건지 그걸 좀 질문을 드리고 싶네요. 만약에 아니라면 저는 뭐 야동 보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야동을 볼 수 있지. 근데 약간 서운하긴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동을 볼 수는 있는데 굳이 내가 있는데 그럴 필요가 있나. 근데 내가 없을 때, 예를 들어 내가 친정에 갔어. 우리가 삼 일 동안 같이 없었어. 그러면 나는 얼마든지 인정.
근데 야동 본다는 의미가 와이프에게 성적 매력을 못 느낀다는 의미 아닐까요?
꼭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걸 여자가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이라던데. 아무리 우리가 진수성찬을 먹고 해도 가끔 컵라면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laughs> 내가 이 예시를 들으면서 와, 갑자기 이해가 확 되더라고. 갑자기 컵라면이 딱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신명언이죠. 저는 이거를 이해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 남자분들도 가끔씩 그런 게 필요할 때가 있겠다. 그리고 친구 좋아하는 남편 같은 경우에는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에 따라 달라.
뭔가 그 친구가 약간 발랑 까진 친구면 저는 이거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놀러 다니면서 뭔가를 내 남편은 하지 않을 거야. 그럼에도 나는 평생을 불안에 떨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친구 관계 이런 거 다 존중하지만 그 친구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요. 일단은 나랑 시간 보내는 걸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제일 좋아하게끔 만드는 게 이제 저의 로망이기 때문에 이거 둘 다 별로 그렇게까지 문제될 게 없네요. 친구 좋아하는 남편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점점 음지로 간다.
저희 집 강아지 데려왔거든요?
저거 이혼 사유임.
일단 그 <laughs> 미안해 해리야. 잠깐만 수고 좀 해봐. 그
유후티비 방송 수위 미쳤다.
제 생각에는 일단 그 작은 어떻게 말을 해도 그 상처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사랑으로 극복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극복 가능한 정도가 있긴 하거든.
본인도 작으니깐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내가 함부로 못 말하겠어.
아, 컨텐츠 개.
그러니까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크기가. 근데 적어도 들어왔나? 그거는 이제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과 나의 이 교류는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내가 못 느낄 정도면 약간 문제가 있죠. 예, 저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제가 쭉쭉 빵빵 미녀가 아니니까 크게 바라지 않거든요.
아니 어차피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교류는 가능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이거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서. 사치가 심한 남편. 아, 근데 저는 이 웬, 지금 뭐라고 표현해, 해리보다 어 그래 우리 우리 집 강아지보다 사치가 심한 남편이 더 싫은 것 같아요.
혼전 순결을 주장한
사치가 심한 남편이 조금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돈을 진짜 안 쓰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명품 같은 거에 관심도 없고, 근데 이제 남편이 사치가 좀 심하면 약간 좀
근데 결혼 전에 한 번도 안 보고 함?
사치야 돈만 있으면 충족이 되는데 저건 몸과 마음이 충족이 안 되는데요?
그렇긴 해. 음. 그렇긴 해. 아! 해리야 도와줘! 털 많은 남편, 그리고 탈모가 <laughs> 시작되는 남편. 극과 극의 싸움이네요. 일단은 그 탈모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장점이 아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같이 밥을 먹을 때 어? 거울이 필요가 없어요. 내 이빨에 고춧가루가 꼈나 안 꼈나 머리에 비춰보면서 이제 용모 단정도 가능하고, 새해가 되면 굳이 해돋이 보러 바다까지 갈 필요가 없죠.
보통 적.
무인도에 떨어졌을 때 땔감을 구하러 가지 않고도 떨어진 내 남편의 머리카락 주워가지고 이제 불도 지필 수 있고, 그리고 가발 쓰고 벗었을 때 그 갭 차이, 갭모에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약간 두 남자를 사귀는 그런 느낌도 들 수 있고, 남자친구 남편한테 이제 화장해주면서 놀 때도 있잖아요. 얼굴을 하나 더 그린다거나 훨씬 더 도화지가 넓은 개념이죠. 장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탈모가 왜 그렇게까지 놀림받고 사람들이 탈모 혐오를 하는지 사실 잘 이해가 안 되거든요. 핸드폰 라이트 탈모했다 비추면 조명이라고요? 진짜 너무하시네. 그 정도로 반짝거리진 않거든요. 자, 그러면 오케이, 털 많은 남편은 제모를 하면 되니까 탈모 한 번만 올릴게요. 저 탈모 좋아하거든요?
왼쪽 청소할
근데 여러분 민심에 따른 거예요, 그냥. 자식 집착하는 남편이랑 부인 뒤에 숨는 남편. 자식을 너무너무 아낀 나머지 약간 집착을 한다 이런 거구나. 부인 뒤에 숨는 남편은 이거는 제가 가져야만 하는 숙명 같아요. 제가 승모를 이렇게 달고 태어났을 때부터 저는 느꼈어요. 아, 앞으로 남편을 만나게 되면 남편이 나를 의지하는 순간이 오겠다. 같이 있다가 뭔가 싸움이 걸렸어, 길거리에서. 그러면 자기야! 자기 승모 한 번만 보여줘! 그러면 이제 바로 보여주고 기선제압 완료. 이런 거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자식 집착하는 남편 같은 경우에는 저랑 교육 방침이 조금 다를 수 있잖아요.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너무 이제 통금도 심했었고 제가 학창시절에 외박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걸로 이제 저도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어서 저는 이런 남편을 만나면 좀 많이 부부싸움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깨는 짓 하는 꼴초 남편. 일단은 이거는 <laughs> 아니 난 귀여운데? 그러니까 깨는 짓이 어느 정도 깨는 짓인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저는 오히려 귀여울 것 같아요. 저는 막 엄청 얌전하고 막 정중하고 매너 있고 다정하고 그런 남자도 너무 좋지만 개구지고 자기를 망가질 줄도 알고 유머러스한 그런 남편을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오히려 좋습니다. 저 상태에서 버튼 눌러보라고 깐족되면요? 무슨 버튼이요? 그냥 버튼이 약간 이런 거야? 방귀 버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자기야 눌러봐. <laughs> 약간 요런 느낌. 근데 괜찮아요. 이거까지 이해 가능한데 꼴초는 조금 그래요. 왜냐면 나는 방구 냄새보다 담배 냄새가 더 싫은 사람이야. 저는 담배랑 문신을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꼰대 느낌일 수도 있는데 남들이 다 하는 거, 그리고 한 번쯤 유혹이 올 만한 그런 것들이잖아요. 두 개 다. 그거를 이제 자기 소신껏 안 했던 사람을 그냥 만나고 싶어요. 그런 사람이라면 더 큰 문제들에서도 자기 소신을 지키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든달까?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그 사람이 살아온 과거, 그리고 그 사람이 얼마나 약간 조신한 <laughs> 삶을 살았는지 이런 거를 되게 보기 때문에 남편이 이제 담배나 문신을 한 사람이라면 조금 망설이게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저는 조금 크게 보는 요소들 중에 하나입니다. 잔소리하는 남편이랑 오타쿠 남편. 잔소리 오히려 좋아. 근데 이게 잔소리가 어떤 잔소리냐에 따라 달라요. 그 아이유 임슬옹의 그런 잔소리는 완전 환영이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막 나한테 화를 내. 사람 무안하게 만들거나 너무 막 인신공격을 하면서 막 해. 그런 거면 이제 너무 싫지. 근데 그게 아니라 귀엽게 잔소리하는 거면 나는 오히려 아, 혼나고 싶다. 더 혼내주세요. 약간 그런 느낌? 잔소리 나는 오히려 좋아. 그리고 저는 저를 약간 휘어잡고 이제 저를 오히려 끌어줄 수 있는, 제가 배울 점이 많은 그런 남자를 선호하기 때문에 잔소리 해주는 남자? 근데 다정하게 해주면 오히려 좋을지도. 오타쿠 남편도 저는 좋아요. 오히려 나는 오타쿠들처럼 이렇게 건전한 곳에 미쳐있는 사람들 있잖아. 애니라던가 게임이라던가 그런 사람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히려 걱정 너무 안 되고 저는 가산점인데요. 이거는 오타쿠 남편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화내면 소리 지르는 남편. 짤 선정을 참 잘하셨네. 소리 지르는 남편 저 굉장히 싫어합니다. 이거는 진짜 최악 중에 최악. 싸울 때 소리 지르거나 욕하거나 때리거나, 저는 그런 순간부터 이미 제 남편 목록에서 제외될 듯. 대화로 다 잘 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좋은 사람끼리 만나면. 소리 지를 정도까지 되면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해. 저는 소리 지르는 사람 싫어합니다. 화낼 때 그걸 잘 참고 대화로 풀어나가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기 때문에 소리 지르는 사람 너무 싫어합니다. 싸우고 다니는 남편도 최악인데, 아 이건 더 최악이네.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가망이 있어. 자기야 우리 뭐 앞으로 뭐 손잡고 대화를 하자라던가 우리만의 룰을 짜가지고 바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데, 싸우고 다니는 거는 경찰서를 제가 가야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이제 제가 유튜버다 보니까 유튜버 유후 남편 폭력으로 기소 막 이런 기사 떠버리면 이제 진짜 나중돼서 사고일 수도 있기 때문에 싸우고 다니는 남편이 조금 더 문제일 것 같네요. 코딱지 파는 남편, 엉덩이 긁음. 아니 이 짤은 도대체 어떻게 나온 거며 엉덩이는 왜 긁는 건데? 아 약간 긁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구나. 자식보다 개를 더 좋아하는 남편? 어? 난 오히려 호감이야. 자식을 안 낳으면 돼요, 나는. 자식을 나는 남편이 낳자고 하면 낳을 거거든? 근데 만약에 강아지 키우면서 살자 하면 나는 오히려 좋아요. 마당 있는 집에서 강아지 키우면서 사는 삶도 옛날에 되게 로망이었기 때문에 강아지 너무 좋아하는 남편이면 오히려 호감. 코딱지 파는 남편도 저는 솔직히 상관없거든요. 내가 파줄 수도 있어. 내가 사랑하면 내가 파줄 수 있다는 마인드. 근데 <laughs> 이 짤 때문에, 이분께 너무 죄송하지만 이 짤 때문에 약간 좀 이거 고르고 싶네요. 심하게 잘생긴 남편, 잘 안 걷는 남편. 와 이거는 존나 좋은데? 아니 그냥 이게 <laughs> 좋긴 한데 근데 너무 내 수명이 줄 것 같아. 무서울 것 같아. 얘 밖에 내보내기가 무섭잖아. 근데 좋긴 해. 아침에 일어나면 딱 저 얼굴이 와 좋긴 한데? 근데 이러면 이제 조건이 있어요. 이 사람이 셔터맨이어야 돼. 일하면 안 돼. 밖에 나가지도 말고 그냥 우리 집안에서 내가 벌어다 준 돈으로 그냥 나랑 같이 밥 먹고 영화 보고 놀고 가끔씩 데이트 나갈 때 마스크 씌우고 진짜 나만 보게 하면 그거는 괜찮아요. 그냥 노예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저는 잘생긴 남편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잘 안 걷는 남편. 어느 정도로 잘 안 걸으면 이렇게 슈퍼에서 이런 걸 끌고 다니죠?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잘 안 걷는 남편이면 조금, 그러면 이제 스쿠터를 사주거나 보드를 사주거나 할 것 같은데 일단은 건강 문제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잘 안 걷는 남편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결벽증 남편이랑 밝히는 남편. 어머! 해리야 해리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결벽증이면 저는 약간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청소를 잘 못하는 스타일이라고 했잖아요. 청소 잘해주는 남편 이런 거 좋지만 결벽증이면 그 남편 입장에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나를 만나기가. 그래가지고 좀 부담스러워요. 저는 이제 노력은 하겠지만 내가 그럴 자신이 없어. 근데 밝히는 남편은 저는 나만 밝히는 거지 다른 여자까지 밝혀버리면 그거는 진짜 개사고고, 나를 밝히는 남편이면 그거 싫어할 이유가 있나요? 사실 사랑하면 누구나 밝힐 수 있는 거고 나만 밝히면 그 그거는 괜찮죠? 빠르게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싸우고 다니는 남편, 타이트하게 옷 입는 남편. 아, 둘 다 너무 싫은데 진짜 그 이거 기준만 정해주세요. 타이트하게 옷 입는 게 이 옷을 입어야 돼요, 꼭? 꽉 끼는 스키니진 정도까지는 제가 어떻게든 이해를 해보려고 할 수 있거든요. 아, 진짜로 이 옷을 입는 거야? 이거를 이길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이거 위에 스키니진 정도는 입는다고? 그러면 밖을 내보내질 말자. 싸우고 다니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이런 취미는. 친구들 있는 모임에서 야, 네 남편 좀 한번 보여줘. 그러면 아, 내 남편 미안해. 우리 집에만 있고 싶어 하더라고. 이러면서 남들 안 보여주면 그만이야. 싸우고 다니는 남편 고를게요. 은밀한 얘기하는 남편, 싸우고 다니는 남편. 싸우는 게 더 싫어요. 쌈딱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 화를 못 참는 그 분노 조절 장애 너무 싫어합니다. 꼴초 남편, 술 먹으면 개 되는 남편. 개가 돼가지고 막 나한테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여자 문제를 일으키고 이런 좀 심각한 사안이라면 저는 술이 조금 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싸우고 다니는 남편이랑 개 되는 남편. 근데 술 마시면 개가 돼버리잖아? 그러면 싸우고 다닐 수가 있어요. 여기에 약간 교집합 느낌이야, 맞지? 후자는 술만 안 먹이면 된다고? 아, 그러네? 그러면 전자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후자는 술만 안 먹이면 되잖아. 전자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결승에 올랐네요. 랭킹이 좀 궁금하네요. <laughs> 일 등이 아, 내가 너무 착하게 뽑았나? 근데 거의 비슷하네요. 사람들 생각이 거기서 거기네요. <laughs> 근데 이게 일 등인 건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어쨌든 재밌는 월드컵이었습니다. 고추 작은 게 싸우는 거보다 나쁘네. <laughs>